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빗썸과 이마트 이십사가 연합해서 하는 이벤트예요. 어, 일단은 여기서 보면 이벤트 기간이 이월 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고요. 어, <clears throat> 이마트 이십사 매장에 방문해서 오천 원 이상 일단 구매를 해요. 그런 다음에 결제할 때 받은 꼬리표 영수증을 꼭 챙기셔야 돼요. 여기에 난수번호가 있는데요. 어, 빗썸 앱에서 그 난수번호를 입력을 하면요. 최소 천 원에서 최대 천만 원이 랜덤으로 나오는 원화를 받으실 수 있대요. 그래서 최소 천 원이기 때문에 오천 원짜리 딱 오천 원짜리를 샀다. 그러면 천 원 할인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빗썸 이제 이런 음, 빗썸으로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거는 그래도 큰 혜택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천 원, 오천 원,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등 랜덤으로 원화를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요. 어, 이 점 참고하셔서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어, 항상 이제 이벤트는 그 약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서 약관을 또 찾아서 볼 수 있다면은 예, 또 꼼꼼하게 약관도 예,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번에는 어, 이마트 이십사에서 커피를 쏜대요. 그래서 그 커피 쏘는 이벤트를 소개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월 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일단 이마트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마트 이십사, 이마트 이십사의 어플입니다. 거기서 이벤트 항목으로 들어온 거고요. 어, 이제 쿠폰 받기를 누르시면 돼요. 이게 무슨 쿠폰이냐? 신규 회원은, 신규 회원은 여기 보시는 이 커피 있죠? 이거를 한 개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쿠폰을 준대요. 천삼백 원짜리를, 어, 공짜로 먹을 수 있는 쿠폰 한 장을 주는 거고요. 기존 회원은 육백오십 원짜리로 먹을 수 있는 쿠폰 두 개를 준대요. 반값 쿠폰 두 개를 주는 거고요. 저도 쿠폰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미 받았다고 이렇게 나오죠? 어, 쿠폰은 아이디당 일 회만 발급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유의사항 같이 보실게요. 신규 가입자 이프레소 핫커피 교환권은 이렇게 주는 거고, 기존 가입자는 이프레소 핫커피 반값 쿠폰 네, 두 장이 증정된다는 거. 그래서 요즘 날도 굉장히 추운데, 어, 따뜻한 커피 받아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신규 회원인 경우에는 이월 일일 이후에 가입한 회원 대상이고요. 신세계 포인트 통합으로 신규 가입을 해도 이전 이마트 이십사 앱에 가입 이력이 있다면 반값 쿠폰으로 발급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사정에 따라서 안내 없이 이 이벤트가 종료가 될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어, 음, 네, 꼭 이벤트 응모해 보시고요. 쿠폰 사용 기간은 발행일로부터 삼십 일이라고 합니다. 발급된 쿠폰은 이 어플에서 쿠폰함에 들어가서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해요. 예, 그 부분도 예, 참고 부탁드릴게요.